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타인의 행복을 비추는 것이 나의 행복이다. 우리는 흔히 나의 행복만을 좇습니다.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타인의 기쁨을 함께 나눌 때 그 빛이 내 마음에도 비추어옵니다. 오늘은 타인의 행복을 비추는 것이 곧 나의 행복이라는 가르침을 살펴봅니다. 한 승려가 밤길을 걷고 있었습니다. 작은 등불 하나로 간신히 길을 밝히고 있었지요. 그때 다른 나그네가 다가와 부탁했습니다. 제 등불에 불을 나누어 주시겠습니까? 승려는 잠시 머뭇거렸지만 결국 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. 그러자 두 사람의 길은 함께 밝아졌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타인의 등을 밝히면 내 길 또한 더욱 환해진다. 한마을 사람이 정원을 가꾸며 길을 지나는 이들을 위해 꽃을 심었습니다. 그 꽃은 남을 즐겁게 했을 뿐 아니라 돌보는 이의 마음에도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. 남을 위해 피운 꽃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향기롭게 합니다. 한 아이가 사람들에게 웃음을 건넸습니다. 그 웃음은 연이어 퍼져나가 마을 전체가 밝아졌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타인의 웃음을 지을 때 그 웃음은 내 마음에도 머문다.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먼저 행복해야 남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. 그러나 부처님은 거꾸로 말씀하셨습니다. 남의 행복을 먼저 비출 때 내 행복은 저절로 피어난다. 이타심은 곧 자비이며 자비는 나와 남을 함께 밝히는 등불입니다. 타인의 행복을 비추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째, 작은 친절을 베푸십시오. 미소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빛이 됩니다. 둘째, 경청하십시오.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그는 위로받습니다. 셋째, 나누십시오. 작은 나눔이 큰 기쁨으로 돌아옵니다. 넷째, 감사하십시오. 타인의 행복을 인정하고 기뻐하는 마음이 내 행복을 넓혀줍니다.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십시오. 나는 오늘 타인의 행복을 위해 무엇을 했는가? 내가 전한 작은 기쁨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지 않았는가? 그 행복은 곧 나의 행복이었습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타인의 행복을 비추는 것이 나의 행복이다. 남을 밝히는 등불이 결국 나를 밝힙니다. 오늘 하루 작은 빛 하나를 나누십시오. 그 빛이 당신의 마음에도 희망과 기쁨을 안겨줄 것입니다. 마음에 새기고 갑니다. 이런 말씀을 매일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하시고 함께 마음의 길을 걸어가 주세요.